노화예방, 지금부터 준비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매일 숨을 쉬고 잠을 자고 음식을 소화하고 몸을 회복합니다. 이 모든 일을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바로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은 혈류와 면역, 또는 장활동과 그리고 수면의 질까지 평생 우리 몸을 살게 하는 아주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전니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지면 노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가속되기 시작합니다. 노화는 자연스럽지만 또 노화의 속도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은 두 가지로 나뉘어 작동합니다. 하나는 교감신경입니다. 긴장하고 또는 흥분하고 또는 서두르고 활동할 때 활성화됩니다. 또 하나는 부교감신경입니다. 이완하고 회복하고 쉬고 감정이 안정될 때 활성화됩니다. 이 두 신경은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균형을 이룰 때 가장 건강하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균형은 점점 깨지기 쉬워집니다. 특히 고민과 스트레스 같은 감정은 자율신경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균형이 깨지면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이고 장 기능과 폐 기능이 떨어지며 노화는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에서는 자율신경을 활성화해 노화 속도를 늦추고 건강 수명을 늘리는 방법, 하루 5분에서 10분 맘 놓고 해도 되는 습관들을 하나씩 함께 나누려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